어, 오늘은 어, 특별히 평신도 강단 교류로 생명사랑교회 장모세 집사님께서 평화에 이르는 길 주제로 하늘 말씀을 전하시겠습니다. 어, 저희 이렇게 낯선 교회에 오셔서 설교하시려면 좀 긴장도 되고 부담도 되실 텐데 우리 박수로 초대 인사를 하면 좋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그 저희 제가 새민족교회에 와서 받았던 첫 느낌은 어, 간판도 아주 작고 찾기가 좀 어려웠거든요. 그게 너무 좋았어요. 요즘 드러내려고 하고 그 높은 십자가 첨탑 더 높이 세우려고 하는 요즘 세태에 아, 이렇게 소박하고 아름다운 교회에 오게 돼서 너무 아, 좋고 어, 감사를 드립니다. 어, 올해 평신도 강단 교류의 주제는 평화입니다. 이 주제에 맞게 세 곳의 본문을 선정하여 우리가 함께 읽었습니다. 평화의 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미가서를 비롯하여 예수 십자가의 죽음으로 유대인과 이방인이 갈등의 담을 허물고 화해를 이루었다는 사실을 바울 사도를 통해 전하고 있는 에베소서, 그리고 생명 존중의 경고를 포함하여 인간과 자연의 관계를 재설정하는 창세기 등 이 성서 본문을 포괄하는 단어는 바로 평화라고 해야 할 것입니다. 평화란 소극적으로는 전쟁과 다툼이 없는 상태라고 할 수 있겠지만 적극적인 의미로는 누가 누구를 해하거나 누가 누구 위해서 군림하거나 누가 누구를 위해 수단이 되는 것이 아니라 누구와 누구가 더불어 함께 살아내야 한다는 의미이기 때문입니다. 평화라는 한자를 분해해서 보면 화자는 벼 화자와 입구자가 합쳐진 형태입니다. 즉 공평하게 밥을 먹는다라는 뜻으로 그 의미를 더 분명하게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평화를 이루어가야 할까요? 어떻게 해야 더불어 살아, 함께 살아낼 수 있을까요? 평화를 저, 저해하는 것들은 무엇이고 평화를 위해 떨쳐내고 극복해야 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평화에 이르는 길이 무엇인지 고민하면서 그 길 위에 함께 서기를 결단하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희망합니다.
먼저 창세기는 이스라엘 백성이 바빌로니아 포로로 있을 때 쓰여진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피집의 포로 생활의 비참함과 고달픔을 벗어나려는 의지와 그 희망을 투영하고 있다고 많은 신학자들이 얘기하고 있는데요. 특히 창세기 일 장과 구 장에 등장하는 생육하라, 번성하라, 충만하라 라는 표현은 바빌로니아 포로 생활의 극복 의지가 가장 극명하게 드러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창세기 일 장과 구 장이 다른 점이 하나 보입니다. 창세기 구 장에 와서는 정복하고 다스리라 라는 표현은 사라지고 생육하고 번성하라 라는 표현만 있다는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로부터 인류의 삶이 시작되어 노아 시대에 이르기까지 이 시기 동안 벌어진 인간의 폭력적이고 무지한 행태를 보시고 홍수라는 심판을 내리신 후에 하나님께서 다시 인간에게 새롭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자연과 인간 사이의 관계를 새롭게 설정하고 계신 거죠. 인간과 자연이, 인간과 인간이 서로를 위한 대상 또는 수단이 되는 것이 아니라 함께 더불어 공존해야 함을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재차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어서 하나님께서는 생명을 함부로 해하지 말고 귀하게 여길 것을 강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본문을 유의 깊게 살펴보면 살과 피라는 표현이 반복해서 등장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생명 존중의 의미를 강조하기 위해 살과 피라는 표현을 반복하면서 읽는 사람의 감정을 더 자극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자신과 제자들과의 합의를 강조하기 위해 마지막 식사 시간에 쓰셨던 살과 피라는 표현과도 그 맥이 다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와 같은 표현 방식은 인간에게 감정이입을 강하게 요구하고 있는 것이라고 생각되는데 그만큼 생명에 대한 인식이 선명하게 다가오기 때문입니다. 제가 세월호를 잊을 수 없는 건 어떤 사고로 누가 죽었다라는 사건이 제 뇌리 속에 텍스트로 남아있어서가 아닙니다. 사고 이후 물 밖으로 하나둘 건져내어 꺼내져 나온 아이들이 아이들의 주검을 확인하는 부모들의 증언이었습니다. 한 명 한 명 확인되는 퉁퉁 부른 살과 창백하게 변해버린 피. 그 살과 피의 선연함을 도저히 잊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 살과 피는 생명을 잃은 안타까움에 더욱 깊게 감정이입하도록 만들어버렸습니다. 셰익스피어의 베니스의 상인에 나오는 샤일록 이야기는 읽는 사람에 따라 다양한 해석이 가능하겠지만 한 가지 확실한 것은 유태인 상인들에 대한 유럽인들의 시각이 잘 드러나 있다는 겁니다. 기한 내에 돈을 못 갚게 되자 담보로 약속한 살 한 파운드를 서슴없이 도려내려 했던 샤일록이 얼마나 잔인, 잔인하고 냉혈한 인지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살과 피에 무감해질 정도로 돈만 추구하는 유태인 상인들을 보면서 근대 서구 유럽 사회가 왜 유태인들에 대한 적개심을 키워갔는지 살펴보는 것도 역사적인 의미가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아, 여러분 혹시 론리 플래닛이라는 책을 아시는 분 있나요? 야, 여행의 고수들이 많으시네요. 예. 세계 배낭, 배낭여행자들의 바이블이라고 하는 론리 플래닛의 중동편을 보게 되면 첫 부분에 중동의 하이라이트 목록이 있습니다. 중동을 여행하게 된다면 꼭 둘러봐야 할 곳, 꼭 경험해봐야 할 것들을 몇 가지 소개하고 있는 것이죠. 순위는 잘 기억이 나지 않지만 예루살렘의 Dome of Rock, 바위 위의 성전이라고 불리죠. 그 다음에 요르단의 페트라와 와디럼 사막, 이집트 피라미드, 터키 이스탄불의 아야 소피아 등등이 소개되어 있는데 이것들과 더불어 또 무엇이 그 하이라이트에 포함되어 있는지 아시나요? 놀랍게도 중동의 하이라이트 중에 하나로 꼽힌 것은 바로 Syrian people입니다. 시리아 사람들이란 말입니다. 그만큼 친절하고 순박한 사람들로 알려져 있고 그로 인해 여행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준다는 것이죠. 이천구 년도에 제 아내와 저는 한 달 정도 중동 지역을 여행한 적이 있습니다. 그 기간 중에 시리아에도 닷새 정도 머물렀는데요. 닷새라는 그리 길지 않은 시간이긴 했지만 저희 부부 또한 시리아에 머물면서 깊은 인상을 남긴 친구들을 만났습니다. 자기 시간을 할애해 우리에게 도움을 줬던 젊은 친구들, 손해를 감수하면서도 우리에게 친절을 베풀었던 시장 상인들, 우리에게 자기를 과시하려고 했던 철부지 부잣집 아들, 긴 시간 동안 이동했던 버스에서 우리랑 친구가 되어줬던 꼬마 소녀 등 이렇게 친절하고 순박한 시리아인들을 제 기억 한켠에 간직하고 있었더랬는데 그 이듬해, 그러니까 이천십 년도죠. 무심코 티비 뉴스를 보다가 내전에 휩싸인 시리아에서 수천 수만의 어린이와 민간인들이 죽었다는 소식을 접했습니다. 그 소식을 접한 순간 약속이나 한 듯 아내와 저는 동시에 티비 모니터에서 얼굴을 돌려, 돌려 서로 눈이 마주치고 마주치자 마주보고 한참을 울었습니다. 그 이전엔 한 번도 없었던 일이죠. 그 이전까지만 해도 공간적으로 먼 나라, 문화적으로 완전히 이질적인 나라의 전쟁 소식을 들었다고 하더라도 이렇게 감정이입되지는 않았을 겁니다.
하지만 저희는 시리아 내전 소식을 접하는 뉴스 화면 속에서 온몸의 살은 포화의 먼지를 뒤집어 쓰고 파편을 맞아 철철 피를 흘리는 사람들을 보았고, 시리아에서 저희가 만났던 그 순박한 사람들의 모습이 겹쳐지면서 죽어간 이들에게 이미 깊게 감정이입되고 말았던 것입니다. 시리아 사람들에 대한 안타까움과 연민의 정이 가득했던 것이죠. 인간이 수단화되고 상품화된 현대사회에서는 생명에 대한 인식이 선명하지 않습니다. 타인의 생명과 고통에 무감각합니다. 이웃에 대한 감정이입이 쉽지 않습니다. 같은 인간에 대한 연민의 정서가 건조해지고 있습니다. 생명에 대한 무감각은 바로 폭력에 대한 무감각과 직결됩니다. 이웃의 고통에 무감각해진다는 것은 이웃을 함부로 대하는 것에도 아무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감정이입이 전혀 되지 않는다는 것이죠. 이웃과 타인을 나누는 기준은 바로 감정이입이 되느냐 하는 것입니다. 감정이입이 되면 이웃이고 감정이입이 되지 않으면 그저 무관심한 남, 나와 상관없는 한낱 타인일 뿐입니다. 누가복음 십 장 이십칠 절에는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여라 하는 예수님의 말씀을 누구나 알고 있을 것입니다. 너무나 귀에 익은 말이기는 하나 그게 쉽게 체감되지는 않죠. 솔직히 말하면 뭔가 그럴듯한 말이기는 한데 성인의 반열에 정도는 올라줘야 조금 실천할 수 있는 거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앞서 말한 살과 피를 염두에 두고 내 이웃의 감정이입해보면 내 몸과 같이 사랑하여라 라는 말을 조금은 이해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봅니다. 내 이웃의 기쁨과 고통에 깊게 공감함으로써 이웃사랑의 진정한 의미를 깨닫게 될 것이라 생각됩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십 절에, 아니, 십 장에 이어지는 이야기를 보면 어떤 사마리아인은 강도 만난 나그네에게 감정이입하여 연민을 느끼고 도와줬지만 레위 사람과 대제사장은 아무런 연민을 느끼지 못했습니다. 우리의 이웃이 누구냐고 물었을 때, 우리가 누군가에게 이웃이 되어야 한다고 했을 때 우리는 그 사람에게 감정이입해야 하고 그 사람이 안타까운 상황에 처했다면 연민의 정을 느껴야 합니다. 그것이 이웃이 할 수 있는 최소한의 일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평화를 얘기하며 거대 담론을 논하거나 정치적인 선택을 해야 할 때 우리는 우리의 진정한 이웃이 누구인지 차분히 돌아보는 일부터 시작해야 할 것입니다. 아, 좀 뜬금없지만 첫 부분에 하지 못했던 제 소개를 여기서 잠깐 하려 합니다.
저는 지방대학교를 졸업했습니다. 그리고 아주 작은 규모의 중소기업에서 이십 년 가까이 근무하고 있는 아이티 노동자입니다. 경제적인 부는 물론이거니와 사회적 명예나 영향력이라고는 전혀 없습니다. 세속적인 기준으로 보면 저는 비주류이고 아주 낮은 레벨이라고 할 수 있죠. 또 다른 측면에서 보면 저는 체계적인 사회과학을 공부한 바 없으며 문화예술적인 감수성도 현저히 낮은 사람입니다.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생명사랑교회 교우 몇 분이 계십니다. 몇 해 전, 어, 몇 해 전부터 저분들과 함께 독서 모임을 하고 있는데 거기에 일 년 전에 저희 교회 담임 목사로 오신 한문덕 목사님까지 가세하시게 되면서 요즘에 들어서야 저분들과 한문덕 목, 한문덕 목사님 덕에 인문학에 관심을 갖고 조금씩 책 읽는 재미에 빠지기는 했지만 지금까지의 기준으로는 인문학적 기초 소양 또한 전혀 없다고 할 수 있습니다. 요즘 유행하는 인맥 쌓기라는 의미에서 어느 누구도 저를 인맥 쌓는 대상으로 생각하지는 않을 것이 분명합니다. 그래서 저만의 생각이긴 한데 저를 인맥으로 생각해 주시는 저분들께 항상 고마움을 느끼고 있습니다. <laughs> 우리 사회의 대부분의 분류들은 언뜻 보면 가치 중립적인 듯 하고, 어, 가치 중립적인 듯 하지만 비대칭적이고 불평등한 요소가 작게든 크게든 분명 존재합니다. 예를 들면 남녀, 단순한 생물학적 분류이지만 가부장적인 역사를 지나오며 아직까지는 권력관계를 짐작할 수가 있습니다. 동양, 서양, 에드워드 사이드의 오리엔탈리즘에도 나와 있듯이 제국주의 시대를 거치면서 동양은 뭔가 열등하고 서양은 뭔가 우월한 것으로 여겨집니다. 그 밖에도 영남, 호남, 지방대와 명문대, 강남, 강북, 자본과 노동, 재벌과 노동자, 주류, 비주류, 어, 성골임내, 진골임내, 진보적인 생각을 가졌다는 사람들 사이에서조차 이런 편견에서 벗어나지 못함을 가끔씩 보기도 합니다. 이런 비대칭적이고 불평등한 구조나 관계는 그렇게 됨으로써 이익을 얻는 일부가 이러한 관계를 조장하고 유지시키는 부분이 더 크다고 분명 생각하면서도 우리 스스로도 이 구조에 갇혀 순응하거나 더 나아가 조장하고 있기도 합니다. 우리가 자라면서 부모들로부터 수없이 엄친아, 엄친딸, 엄친딸의 얘기를 듣고 부러워하거나 열등감을 느꼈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우리의 자녀들에게 이 구조에서 좀 더 지배적인 위치에 이르기를, 좀 더 기득권을 가진 자리에 오르기를, 좀 더 주류에 다가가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있으니까요.
우리가 읽은 에베소서는 당시 조금씩 잊혀져 가려 하는 예수님의 의미를 바울 사도가 죽비처럼 깨우치고 있습니다. 이천 년이 지난 지금 그 이야기는 성서 속, 역사 속 과거 이야기 아닌 현재 진행형 이야기입니다. 초대교회가 점차 자리를 잡아가고 외연이 커지면서 초기엔 유대인 그리스도인이 주류였지만 나중엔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이 다수가 되어 갈등하게 되었다고 전합니다. 물론 초기에 유대인이 다수일 때도 갈등은 있었으리라 추측됩니다만 아무튼 이 상황에도 이 상황에서 사도 바울은 예수 십자가 죽음의 진정한 의미를 설파합니다. 갈등과 담을 허물어뜨리는 화해의 예수님, 다수가 된 주류가 소수의 비주류를 멸시하지 않고 더불어 함께 살기를 바라는 평화의 예수님, 율법으로 대변되는 기존의 관념과 질서를 뛰어넘으시는 해방의 예수님, 예수님의 삶과 죽음을 통해 드러난 예수님의 속성들을 바울 사도가 다시 한번 깨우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또한 우리가 속한 집단과 관계 속에서 차별과 소외로 인한 갈등이 있다면 그 담을 허물어야 합니다. 기존의 관념과 불평등한 질서, 질서를 뛰어넘어야 할 것입니다. 요즘 뉴스를 거의 도배하다시피 하고 있는 우리나라 최고의 실세 있죠? 잘 아시죠? 그리고 그분의 딸도 잘 아시죠? 어디에선가 말을 타고 있을 너의 주인공, 바로 그녀 말입니다. 지금 최고 이슈로 엄청나게 쏟아져 나오는 기사 중에 저는 그녀가 몇 년 전 에스엔에스에 남겼다는 글에 주목하고 싶습니다. 그 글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능력 없으면 니네 부모를 원망해. 있는 우리 부모 가지고 감나라 배나라 하지 말고 돈도 실력이야. 이 기사를 보고 처음엔 저도 울분이 치솟았지만 차분히 냉정하게 생각해보니까 우리 사회의 현실을 그대로 말해주고 있다, 있는 것 같다는 생각에 씁쓸해지더라고요. 그렇죠. 돈이 실력이죠. 돈이 돈을 벌고 돈이 학벌도 지어주고 돈이 명예도 권력도 모두 가지게 해주는 게 지금의 현실이라는 것을 부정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부자는 더 큰 부자가 되고 빈곤은 계속해서 대물림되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최근에 미가서의 본문은 저에게 상당히 놀라운 깨달음을 주었습니다. 미가와 이사야는 동시대의 선지자로서 그 지향하는 바가 비슷합니다. 그래서 미가서 사 장 삼 절은 이사야 이 장 사 절과 거의 동일하게 반복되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동안 바로 이 말씀에만 주목해왔습니다. 칼을 쳐서 보습을 만들고 창을 쳐서 낫을 만들 것이며, 이 문장은 반전과 평화를 말할 때 가장 많이 인용되는 상징적이고 대표적인 성서의 본문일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는 함께 미가서 사 장 사 절을 한번 보실까요?
미가서 사 장 사 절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사람마다 자기 포도나무와 무화과나무 아래 앉아서 평화롭게 살 것이다. 사람마다 아무런 위협을 받지 않으면서 살 것이다. 이것은 만군이, 만군의 주님께서 약속하신 것이다. 음, 모든 사람이 자기 포도나무, 자기 무화과 나무를 가질 수 없었고 일부만이 그 나무를 독점하던 당시의 폭정과 부패와 불평등한 유다 사회에 미가는 심판의 저주를 퍼붓고는 어떤 것이 평화인가, 어떤 상태가 평화의 상태인가, 어떤 모습이 평화로운 모습인가를 마치 한 폭의 고즈넉한 풍경화처럼 하지만 너무나 분명하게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무엇이 평화롭지 못한 것이죠? 자기 포도나무, 자기 무화과 나무가 없는 사람이 있다면 그건 평화가 아닌 거죠. 경제적 불평등이 있다면 그것은 평화롭지 못한 것인 거죠. 누구는 수백 수천 그루의 나무 농장을 갖고 누구는 자기 나무가 없어 자기 열매도 없을 뿐더러 뙤약볕에 지쳐 쓰러져 있다면 그건 평화가 아닌 거죠. 모든 사람이 적어도 자기 포도나무 한 그루 정도는 가지고 있어서 그 그늘에 쉴 수 있어야 그게 평화인 거죠. 미가서 사 장 사 절은 이것이 주님께서 약속하신 평화의 모습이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차분히 우리 현실을 돌아보면 이천오백 년의 시간이 흘렀어도 경제적 불평등은 계속되고 여전히 평화의 과제는 남아있다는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한편 우리는 불평등 혹은 부당함 앞에서 최초에는 분노하기도 하지만 이내 곧 불평등에 순응하고 부당함에 눈을 감고 맙니다. 저 또한 예외는 아니지요. 생명만 부지된다면 노예 생활도 견디도록 적응해 나가는 것이 일반적인 인간의 모습이 아닐까 합니다. 눈에 보이는 전쟁이나 다툼이 없는 상태라면 자기 나무가 없는 사람이 존재한다 하더라도 그저 나무 그늘 아래에서 쉬는 모습을 우리는 너무 쉽게 평화롭다라고 말해왔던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거짓 평화입니다. 앞서 말한, 말한 바와 같이 평화란 소극적 의미로 전쟁과 다툼이 없는 상태일지 모르나 적극적인 의미로는 밥을 공평하게 나누어 먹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성서는 분명하게 말합니다. 사람마다 자기의 나무를 가지고 있는 것이 평화라고 말이죠. 그럴 때만이 어떤 위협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다고 말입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본 세 가지의 내용은 평화라는 큰 맥락 속에서 모두 중요한 주제임이 분명합니다만 제가 얘기한 순서대로 그 의미가 확장되어 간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생명을 대하는 나, 개인의 태도, 다른 생명에게 감정이입하여 공감하고 이웃으로 만들어가는, 만들어가는 인간의 마음가짐은 평화에 이르는 길에 비로소 출발선에 선 것이라고 볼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그저 마음 착한 개인으로 머물러서는 안 될 것입니다. 인간과 인간관계 속에서 차별과 소외를 극복하고 기존의 질서를 뛰어넘는 용기가 필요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쉽게 순응하고 불평등한 경제구조를 직시하는 지혜가 요구되기도 하지요. 그래서 평화는 한 번에 도달하는 특정 지점이 아니라 계속해서 걸어가야 할 길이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이제 우리는 자기 나무를 갖지 못하는 사람들이 존재하는 사회의 경제적 불평등을 깨뜨려야 합니다. 그런데 만약에 아, 이것은 나와 상관없는 정치적 영역이고 나 개인이 하기에 너무 멀고 거창한 과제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있다면 내 주변에 내가 속한 조직이나 관계에서 벌어지는 갈등과 차별을 해소해 나가는 일부터 하십시오. 혹시 아, 이 또한 선뜻 용기가, 용기 내기가 쉽지 않으신가요? 그렇다면 안타까운 생명을 위해 그리고 불평등과 차별로 고통받는 이들을 위해 기도하고 감정이입함으로써 그들의 이웃이 되어지는 일부터 시작해 보도록 합시다. 우리가 평화를 위해 애써야 하는 이유는 너무나 자명합니다. 평화를 위해 애쓰는 사람만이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의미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가장 본질적인 의미이기 때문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